겨울에 따뜻하게 지내기 위해서 나무로 올라갔다가.
제가 오십 평생을 이렇게 다리 없는 사람으로 살았잖아요. 얼마나 멸치전대를 받았겠어요. 그리고 제가 얼마나 불이익을 많이 받았겠어요. 근데 그거에 준하, 준하는 금액이 육십사만 칠천 원이래요.
우리 아버지는 내가 죽는 걸 좋아했어요. 저, 저기 살아서 사람 구슬이나 하고 살겠냐. 어머니 아버지가 우리 칠남매의 동생 닮아 끌어안고 나를 왕따 시키고 이랬다니까. 저기 없으니까 군인 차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건 뭐 철조망이 제대로 했으면 걔네들도 뭐 죽을다고 차 들고 몰고 들어가겠어요.
어, 이것을 제거하지 않는 한 누군가가 밟아야만 터지는 거예요.
동생이 주신 거를 이제 내가 뺏었죠. 그것이 지뢰인지 폭발물인지 지뢰인지 몰랐잖아요. 음. 만지는데 그냥 터져가지고 정신을 음. 잃은 거지. 음. 전부 다 힘드는 거지. 사고 나가지고 이제 진짜 손이, 손이 없으니까. 다치고 나니까 뭐 그때 당시 갑자기 손이 다 절단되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학교 갈 엄두도 뭐 꿈도 못 꿨지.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일 학기 다니고 거기서 끝인 거지. 부모님 있을 때는 부모님이랑 같이 농사 했는데 부모님 이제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이제 농사 또 못 지-, 못 짓고 지금 이제 재활용품 수거 보물 수집하고 있어요. 손이 없으니까 어디 딴 사람 남의 직장 생활 그런 것도 못 하고 어디 가서 못 하잖아요.
네.
아무것도. 그러니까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게 주변에 보니까 그것밖에 없는 것 같아서 그거 하고 있는. 선진국이 됐다 뭐 그런 세상인데 그거에 맞는 보상을 해줬으면 뭐 더 바랄 게 없는 거죠.
육십칠 년도 삼월 십팔 일 날. 그게 터지는 건지 몰랐지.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제 신기하니까 이제 가, 가지고 있다 폭발한 거죠.
음.
눈도 잃었지, 손 양쪽 손 다 잃었지. 뭐 사경을 해보고 헤매고 이제 살았는데 여기 지냈는데 병, 병원비를 못 대니까 병원에서 나가라 해서 한 이십 일 못 있었을 거예요. 그때 이제 뼈만 자르고 손가락도 이거 뭐 여기 끊어지고 여기 다 뼈가 다 튀어나왔잖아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이게 엄청 아파요. 우리 아버지는 내가 주, 죽는 걸 좋아했어요. 저, 저기 살아서 사람 구슬이나 하고 살겠냐. 어머니 아버지가 나 다 돌려놓고 동생들만, 우리 칠남매의 동생들만 끌어안고 나를 왕따 시키고 이랬다니까. 그러니까 그럼요, 가족들도 그랬어요.
가족들한테도
그래서 내가 울기도 많이 울고 그렇게 이렇게 살았어요. 그냥. 너무 이렇게 사는 거야. 그런 것만 해놨어도 지뢰 표시 해놓고 거기 입실시키면은 위험한 데는 다 그 저기 정부에서라든가 국방부에서 다 해놔, 해놔야 되잖아. 그런 뭐, 뭐 가시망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막 내 집 드나들듯 드나드는 거죠. 그 전에야.
평소처럼 계속
그렇죠. 그, 그렇게 뭐 나, 나무도 있으면 나무도 뭐 소풀도 빌어댕기고 이랬거든요.
그렇게 철저하게 무슨 여긴, 여긴 지뢰가 있다, 이 폭발물이다, 이렇게 그림도 그려놓고 그랬으면 그런 일이 전혀 없었을 거예요.
음,
나는 숨어 살다시피 한 거야. 내가, 내가 잘못해서 그랬다. 그렇게 이제 누구한테 책임을 그런 것도 몰랐고 전혀 몰랐어요.
음.
내가 잘못해서 내가 다친 거다.
칠십이 년도에 제가 스물두 살 때예요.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기 위해서 나무로 올라갔다가 지뢰를 밟았어요. 온천병원에 갔는데 처음에는 발목 지뢰라 발을 모으고 해가지고 발목들만 나가서 한쪽은 힘줄만 끊어지고 또 한쪽은 발목이 나갔어요. 이렇게 오십 년 전에는 그 의술이 아무래도 의약품들 발달이 좀 덜 돼가지고 수술하고 난데 한 십여 일 정도 됐는데 화학이 자꾸 올라가는 거야.
아. 음.
또 다시 잘랐어요.
아.
아,
저, 절단을 했어. 또 한 보름 있으니까 또 화학이 올라온 거야. 양쪽 아주 우르다가 잘라버리고 가는 거야. 우르다가. 예.
지뢰 경고문이나 표지판 그런 게 아니면 그냥 사람들이 다니는 지역에 있던 거예요.
그 떠내려왔으니까 그런 게 없지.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떠내려왔죠. 우리도 저 뭐 오면은 그 전쟁 피해자나 마찬가지예요. 어, 의료를 무료로 다 이렇게 치료받거나 보훈처 같은데 이렇게 치료받듯이 그렇게 치료받거나 안 했으면 좋고 빨리 지뢰가 제거가 돼가지고 앞으로는 나같이 이런 피해를 입는 그런 사람이 없길 바라죠.
음. 이렇게 들어가지 말라고 경고판 있었다던가 아니면 군인들이 뭐 나와가지고 이렇게 생긴 거는 만지지 말라 이런 홍보 같은 거.
그런 건 없어요. 그런 적은 없어요. 저기 없으니까 군인 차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아, 그건 뭐 철조망이 제대로 했으면 걔네들도 뭐 죽으려고 차들 몰고 들어가겠어요. 앞차가 무사히 돌아나갔으니까 뒷차가 돌아나다가 앞차가 바꾸 간 대로 또 똑같이 바꾸 따라서 나갔으면은 안 터졌겠지. 근데 그거 조금 이탈해서 돌다 보니까 날아간 거죠.
국가로부터 뭐 보상 받은 게 있을까요? 국방부로부터?
일체 못 받았죠. 국방부는 아예 엄두도 못 냈고, 지금까지 정부에서 평화나눔의 그 조재혁 교수님 만나기 전까지는 누구한테도 지뢰 피해 당했으니까 누가 정부나 누가 와서 뭐 십 원짜리 하나 준 적이 없어요. 지뢰 매설 지역에 가보면은 아무런 적이 없어. 어? 그냥 철조망 하나 둘러놓고서 삼각대 세워놓은 것밖에 없어요. 그것도 도로가에나 보이지 풀숲에 들어가면 녹이 슬어서 다 주저앉고 풀이 자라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이러면서 지금 사고 나면은 왜 너들 들어가지 말라는 지역에 들어갔냐 이렇게 국방부에서 따지는 거야. 그것도 없는 지역에서 사고를 나면은 뻥 터지면 지금은 군인들이 뭔지 알아. 그러면 바로 국방부에서 와서 헬기 띄워 그 사람을 건져가서 이제 옮기는데, 지역이 지뢰 매설 지역도 아니고 표시도 없는데도 사고 빵 터지면 철조망 바로 쳐버리고선 자기네들 사진 찍어. 사진 찍어가지고선 피해자들 재판하면은 어, 판사님 보시라 말이야. 이렇게 들어가지 말라는 지역에 이 사람들이 들어가가지고 사고 났다. 판사가 그렇다고 현장에 가봅니까? 사진만 보고 판결하지. 지뢰를 제거를 해주든가 아니면 지뢰 매설 지역을 확실하게 민간인 출입을 못하게 만들어주든가. 그러면 지금은 그걸 못하면은 피해자들 들어가서 사고를 당했으면 피해 보상을 제대로 해줘야 될 거 아니냐 이게.
이것을 제거하지 않는 한 누군가가 밟아야만 터지는 거예요. 이 지뢰는. 저는 제가 밟은 거지만 누군가가 밟아야 돼. 지금도 여전히 터지고 있잖아요. 이 국방부가 어떻게 보면 직무유기잖아. 재빠르게 빨리빨리 제거를 했으면 저 같은 민간인이 피해를 안 봤을 거예요. 제가 오십 평생을 이렇게 다리 없는 사람으로 살았잖아요. 얼마나 멸치전대를 받았겠어요. 그리고 제가 얼마나 불이익을 많이 받았겠어요. 근데 그거에 준하, 준하는 금액이 육십사만 칠천 원이래. 그러니까 너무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갖고 장난하냐고 제가 국방부 가서도 그렇게 얘기할 때 했는데 오히려 기분이 더 나쁘더라고요. 내가 그렇잖아. 어쨌든 금액으로 내가 평가를 받는 건데 육십사만 칠천 원이 내가 다리를 잃은 오십오 년 동안을 살았던 인생에 대한 가치라고 하니까 정말 뚜껑이 열리는 줄 알았어요. 오히려 우롱당한 기분이고 차라리 이런 말이 없었으면 제가 상처가 덜 됐을 것 같은 거예요. 나 열심히 살았는데. 나는 국가, 내, 내 나라, 내 민족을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나라와 민족에게 짐을 주지 않게 해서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았는데 국가가 나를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해준 것 같아요. 속히 그 지뢰를 제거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제가 바라는 건 저 같은 사람이 저 같은 아픔을 안고 이 세상에서 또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국가가 이 민간인 지뢰 피해자들 수천 명하고 플러스 지금 매설되어 있는 지뢰 한 방에 한 명의 생명까지 포함하면 수만이 될지 수십만이 될지 모르는 일인 거예요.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계속해서 지뢰 피해자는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제 칠십칠 년도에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삼남매를 낳다가 딸 하나는 이제 먼저 하늘나라로 갔고 아들 둘 키웠는데, 아, 얘네들이 또 우연찮게 또 사고를 또 당한 거죠. 이제 저희가, 제가 그러죠. 삼 대가 폭발물 피해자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폭발물 피해자들은 아직까지 사례가 없고, 요즘 요번에 그 평화나눔회에서 조사한 게 뭐 오천 몇백 명을 이 폭발물 피해자가 있다, 있었, 있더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직까지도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많은 차별을 받고 철저하게 외면당했다라고 제가 말을 해요. 지뢰만 검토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지뢰는 밟으면 터지는 것이 쉽사리 터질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관심을 가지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전체적으로 좀 아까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더 깊이 우리들의 사정을 돌아보면서 아, 이런 것들이 있, 있구나라고 해서 어떻게든지 우리나라가 안전한 지대가 될 수 있게끔.
텔레비를 보다 보니까는 내가 억울한 생각이 들더라고.
모든 면 모든 사건은 다 이렇게 보상이 되더라고. 대한민국의 굵직굵직한 사건은 다 되는데 우리 지뢰 피해자들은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이가 어렸을 때 우리가 어디 가서 뭐 잘못을 했거나 뭐 교통사고 그런 것도 아니고 어느 날 어린 나이에 근데 뜻도 모르게 이렇게 된 거야. 우리 지뢰 피해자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가, 왜 우리를 외면하는가 이렇게 화가 나더라고. 그래서 지금도 나도 화 많이 나요. 그래서 다칠 때 그때를, 그때의 최저 그건가 봐, 그게. 아니, 그때 최저 생계비가 어디 있고, 그때 월급이 어디 있어. 가서 이러면은 맨날 며칠 일해 가서 보리쌀, 보리쌀 대대백 사는 그거를 그때 기준해가지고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왕에 일억음을 주려면 우리 일억음 준 그 해로 그 최저 생계비를 기준으로 해서 거기에 맞춰서 줘야지. 다른 것들은 다 그렇게 하더구만요. 이, 이 다친 지가 오래된 사람일수록 덜 받았어요, 일억음을. 그리고 요 근래에는 뭐 그거에 맞춰서 주더라고. 그때의 그 최저 생계비 비해서. 그게 이거 불공평 이런 게 어디 있어요, 그래. 나는 다치지 않을 거다를 그 사람들은 믿는 거예요. 나는 아닐 거다 하고. 근데 사람이 모르잖아요.
한 삼십 미터 거리 떨어진 데서 지뢰들을 캐가지고 분해하다가 거기서 터진 파편에 내가 다친 거예요. 내가 일하던 밭은 삼, 사 년을 묵었기 때문에 풀뿌리가 다 엉켜서 소도 없지만 풀뿌리를 캐는 거예요. 그걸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펑소리가 나면서 내가 이렇게 다친 거예요. 내가 그때 다쳤을 때는 손에 가서 파편이 이렇게 배기고 얼굴에도 좀 배기고 그랬어요. 조그만 파편들이 거리가 머니까 보상은 받은 게 없고 그것도 지뢰밭에 들어가게 막지 못한 정부에서도 그게 잘못이에요.
터, 그게 터지면서 손 날라갔고 다리는 멀쩡했었어요. 근데 그 파상풍으로 인해서 다리를 세 번을 절단을 했어요. 옛날에는 보험도 없었어요. 보험도 없어갖고 개인이 다 낸 거지. 지뢰 사고라 그러면은 옛날에 그런 거를 다 지뢰 사고라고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증인은 내어, 내세워라, 정확하게 얘기해라 그랬는데 정확하면 좋기냐 좋지. 근데 나이 먹은 사람들 증인을 내세울 수가 없잖아. 국방부에서는 자기들 오리발 내밀라고 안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그 행안부로 넘긴다면 아주 잘 된 일이죠. 그 당시 내가 보상 신청을 했을 때 보상만 해줬어도 좀 위로가 됐죠. 근데 거기다가 또 이제 지뢰 사고들 난 사람들 보상해준다고 신청해라 그래서 했는데도 또 나는 지뢰 사고 아니라고 보상 안 해준다 그랬지. 거기서 또 상처받은 거지. 내 탓을 하는 거야. 다친 사람들은 자기 자신 탓을 하는 거야. 나 때문에, 나부터도 나가 다쳐갖고 우리 엄마가 빨리 죽었구나. 어? 고통이 심했구나. 왜 그러냐면 나도 자식을 낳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주위 사람들이 다 고통받는 게 내가 더 고통인 거지. 또 거기서 업그레이드 돼갖고.
나라에 정치하시는 분들, 또 우리 국방부 관계자 여러분들은 우리 지뢰 피해자를 좀 생각해 주셔야 돼요. 우리 목소리를 좀 들어주셔야 돼요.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시절에 피해자가 됐잖아요. 근데 나라가 이만큼 부강하고 잘 사는 나라고 뭐 선진국에 우리가 대열에 끼었다면 우리 같은 사람을 보살펴주고 난 후에 그걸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
나도 남의 도움을 받고 살아야 될 처지인데 남의 도움을 못 받고 살잖아요. 지금 뭐 이, 보시다시피 손가락이 이게 다 해져가지고 이거 그냥 이 뼈가 다 튀어나오고 그랬잖아요. 한 손가락 하나. 근데 이렇게 살면서 누구 하나 도움을 못 받았어요. 그리고 뭐 알아주는 사람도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나는 외로움 속에서 괴롭게 사는 거예요. 괴롭게 여태까지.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살 일이 걱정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게 국방부에다 저기 미룰 게 아니라 이게 정부 차원에서 도와주는 게 낫지 않겠냐. 우리는 그걸 원하는 거죠.
그리고 이양 지뢰바지가 된 사람들에 대해서 국가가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그거에 준하는 보상으로는 어떻게 오십오 년의 인생을 어떤 식으로 채워주겠어요? 그건 아니죠. 근데 어쨌든 간에 지뢰 피해자들의 수고와 아픔을 이해해주는 정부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조금 나라에 바라는 소망이에요.